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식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혁신적인 신소재, 셀룰로스 나노섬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소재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셀룰로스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? 셀룰로스는 식물의 세포벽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자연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유기화합물 중 하나입니다. 나무, 풀, 면화 등 식물에서 주로 추출되며 종이와 직물의 주요 원료로 사용됩니다. 그렇다면 나노섬유는 무엇일까요? 나노섬유는 직경이 나노미터 단위인 매우 가는 섬유를 의미합니다. 1나노미터는 10억 분의 1m로 이는 우리의 머리카락보다 수천 배 더 얇습니다. 나노섬유는 고강도, 경량, 큰 표면적 등 뛰어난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제 셀룰로스 나노섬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이러한 셀룰로스를 나노 크기로 분해하여 만든 섬유입니다. 이 과정에서 셀룰로스의 강도와 경량성이 극대화되어 매우 뛰어난 물리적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어떻게 발견되었을까요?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주로 식물에서 추출한 셀룰로스를 화학적, 기계적 처리 과정을 통해 나노 크기로 분해하여 얻습니다. 이 과정에서 셀룰로스의 분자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나노 크기의 섬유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종이와 직물의 강도를 높이는 데 사용될 수 있으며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또한 전자기기, 의료용 재료, 필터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셀룰로스 나노섬유가 우리 주변에서 어떻게 응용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종이와 직물의 강도와 내구성을 높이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전통적인 종이에 비해 훨씬 더 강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에 젖어도 변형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는 고품질 종이 제품이나 내구성이 중요한 의류 및 가정용 직물에 유용합니다. 또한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생체 적합성이 뛰어나 의료용 재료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상처 드레싱, 조직, 공학용 scaffold, 약물 전달 시스템 등 다양한 의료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상처 치유 속도를 높이고 감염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플라스틱 포장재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생분해성이 있어 환경에 덜 해로우며 식품 포장재나 일회용 용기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전자기기에서도 셀룰로스 나노섬유가 활용될 수 있습니다. 고강도 경량 특성을 이용해 강력한 구조적 지지체나 유연한 전자회로 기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전자기기의 경량화와 내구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셀룰로스 나노섬유는 매우 작은 입자도 걸러낼 수 있는 우수한 필터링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를 이용해 공기 필터, 물 필터 등 다양한 정수 및 정화 시스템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환경오염 물질 제거와 깨끗한 물 공급에 효과적입니다. 셀룰로스 나노섬유의 발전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개발을 통해 셀룰로스 나노섬유의 물리적 특성을 더욱 향상시키고 이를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서의 가능성이 주목받고 있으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
오늘은 셀룰로스 나노섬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이 혁신적인 소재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셀룰로스 나노섬유, 여러분이라면 어떤 분야에 응용하고 싶으신가요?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